팔 번 출구 게임의 원조집 팔 번 플랫폼. 그냥 진짜 정직하게 팔 번 출구류 게임인 건가? 한번 쭉 보죠. 불량 강아지, 그리고 상태 안 좋은 고양이 뭐 이런 거 있고, 아저씨도 머리털 약간 없고 핸드폰 보고 있어. 핸드폰을 뭐 보는 걸까? 궁금하다. 아, 그거 해놨다. 옆에서 뭐 보는지 모르게 사생활 보호 필름 해놨다. 사생활 보호 필름 해놓는 사람들은 밖에서 오타쿠 같은 거 보려고 해놓는 건데, 그치? 광고들도 뭔가 좀 이상하게 변하고 그런 거 있겠지? 근데 여기가 일 번인지 이 번인지 삼 번인지 뭐 그런 건 어떻게 알아? 어? 아! 이제 하나! 아, 여기 하나씩 앞으로 가네. 근데 뭐가 다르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 딱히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이제 나온 걸까나? 도망가야 되나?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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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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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깜짝아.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깜짝아. 아! <laughs> 일단 런해. 어, 뭐야? 아, 깜짝아. 어, 뭐지? 어, 아, 이상현상. 이상현상 나왔죠? 이거 어떡해? 아저씨! 어, 아, 깜짝아. 여기도 있어. 무조건 직진이라고요? 아니, 근데 아, 깜짝아. 아이고. <laughs> 가지 말라고? 가라고? 아니야? 가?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어? 뭐야, 이거? 문을 이쪽 여덟 번? 이쪽 아홉 번? 이쪽 네 번? 다음으로 넘어가는 조건들이 다 있나봐. 육, 칠, 팔. 그 다음에 여기 아홉 번. 육, 칠, 팔, 구. 그 다음에 이제 네 번. 헉! 이렇게 하니까 열리네. 이제 무조건 앞으로만 가게끔 되어 있네요. 어디까지 왔냐면 니조카, 니조, 니주카? 니, 니족, 니주카에 왔어요. 어? 왜 또 잠겼지? 어? 아저씨! 아저씨! 아! 아! 도망가! 여기 이제 불이 꺼. 이 사람들한테 부딪히면 안 되는 걸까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이상해. 핸드폰을 안 만지고 있잖아. <laughs> 귀에 에어팟도 안 꽂고 있어. 이상해. 이상현상이다.
없어졌어. 뒤를 돌, 어? 아, 또 그 여자다. 도망가. 어씨. 어, 잠깐만. 아! 아니, 저 여자는 어떻게 돌파해? 어, 뭐야? Anomaly is in this car has disappeared. 여기 안에 있는 anomaly가 사라지기 전까지 가지 말라는데요? Anomaly 어딨어? Anomaly가 있나봐. 언제 사라져? 이상현상 사라진 건가? 사라진 것 같죠? 아, 또? 또야? 또인가 본데요. 이상현상 없어질 때까지. 어, 이 안에 뭐가 들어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이건 살짝 기다렸다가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거잖아. 어. 어? 방금 그림 눈? 어? 아. 어, 어, 돌아왔다. 아, 없어지면 이게 같이 사라지는구나. 이상현상이 있으면 힌트를 주네. 다행이다. 이상현상 발생 중! 빨리 찾아내야겠지? 여기도 딱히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은데. 뭐가, 뭐가 이상현상인, 어? 에? 아! 깜짝아! 어, 아니, 아니, 왜 손은 왜 한 거야? 아, 놀래라. <laughs> 어, 놀래라. 이상현상 없을 때 빨리 지나가자. 미친 게임. 지금 어디까지 왔어? 어, 어, 기울어진다! 아, 차 기울어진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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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를 열어야 되나? 여기 잠겼는데. 어, 여기 열렸을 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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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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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오네. 돌아왔을 때 열면 되는 거였네요. 어, 아이디어가 풍부해졌네. 지금 엘 쓰리예요. 어, 뭐야? 아저씨가 뭔 챌린지 같은 거를 여기 이렇게 쓱 들어가 있으면 아저씨 그냥 슉 지나가시겠죠? 나 안 만져. 도망가! 어, 그냥 간다. 어? 어? 뭐야? 아! 딱! 딱! 이 자식아. 이제 어디가 열릴까? 궁금하네요. 어, 저쪽이 이제 저렇게 막 떠듬떠듬 거리면서 찾나 보다. 어? 아저씨? 어? 왜? 가까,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였나? 다가가기 전에 주변을 확인해보자고. 은근히 앞으로 가기 빡세네. 어? 뒤돌아서 걸어가야 되나? 혹시? 어? Find me. 아, 자기를 찾으래. 빨리 못 찾으면 혹시 그 죽게 되나?
어? 아니, 너 거기서 뭐하는... 어쨌든 어디까지 왔냐면 한 칸 전진했습니다. 어? 불 꺼졌다. 어? 나, 나 내려? 마지막 열차, 어? 저 지나가도 되나요? 안, 안 되나요? 안 되는 거, 안 되나 봐, 안 되나 봐. 지나가지 말라 하는 것 같네요. 아, 여기도 뭔가 길이 있네? 아, 여기가! 헉! 설마 여기가 문인 거야, 이제? 와, 맵이 바뀌는 시스템이었어. 전작이랑 똑같은 방식이면 약간 지루할 뻔했는데. 하, 어? 안개 가스다! 가스! 가스!
이것도 비슷한 게 뭐.
가스! 아저씨 피해야 돼요! 아! 어, 여기 이거 옆에. 아! 어, 나 질식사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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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쿠쿠도. 뭐, 이거 키리사키 역인가? 그 일본 유명한 괴담 있잖아요. 그거 생각난다. 그 이걸 길을 따라가야 되나? 것 같아. 어? 쿠쿠도. Can't go home, can't go home. 아! 나 도전과제 깨졌는데 옆에 쿠쿠도 이렇게 뜨고 집으로 갈 수 없어, 집으로 갈 수 없어, 집으로 갈 수 없어, 집으로 갈 수 없어, 집으로 갈 수 없어. 이렇게 적혀 있었어. 아무리 뛰어도 여기야. 하, 돌아왔다. 다시 뛰어 뛰어 이 뛰어 뛰어 이. 어? 아직도 이분이셔. 그냥 저 사람 나오면 뛰어. 어. 아, 또 어노말리가 나왔으니까 그거 관찰하라고 하네요. 어노말리가 뭐가 있지? 이상현상이 어디에 있는 걸까나? 어? 어? 헉! 쿠키요미가 이상해졌어. 어, 다시 돌아갔다. 아, 그래도 바보같이 계속 헤매게 만들지 않아서 좀 좋다. 어? 여기 왜 문이 열려? 투명인간인가? 뭐였을까? 문이 지 혼자... 어? 스미마생 이러는데? 이쪽이에요? 어? 무시해야 되나? 빨리 살려줘? 어? 아, 이러면 나 끌고 들어가네. 배은망덕하네요. 귀신 특이라니까? 나와서 차근차근 설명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자기 억울한 것만 막 생각하면서 막 으아! 막 이러고 차분하게 설명할 생각은 안 하고 억울해 막 이러면서. <laughs> 나쁜 일본 귀신! 나쁜 일본 귀신! 저 녀석은 진짜 딜쌤처럼 이렇게 막 계속 지켜보면서 넘어갔어야 되나? 뭐야?
내리면 콘크리트에 나 갈리겠지? 어, 떨어지면 죽겠죠? 어? 아! 아니, 뭔가 투명인간 숨소리 같은 게 나가지고 뭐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나를 붙잡았어. 어? 아, 또 소리 나! 이거 뭐야! 나 들러붙었어! 아까 달라붙을 때 나 뒤에 붙어있나 봐, 지금. 바로 뒤, 이게 뒤에, 어, 뒤를 보면 안 되는, 고개를 돌리면 안 되는 그런 괴이였나 봐. 지금 어디까지 진행했냐면 벌써 사 층까지 왔어요. 그치, 뭔가 좀 약간 이건 그냥 지나가는 거겠죠? 어, 어, 아, 뭐지? 아, 아, 눈치껏, 눈치껏 여기 앉아. 어. 이제 열린다. 아, 눈치껏 <laughs> 쿠키요미. 쿠키요미인 거임. 아씨, 저 아저씨 어떡해요? 다가오는 건 아닌 것 같죠? 뭐라고? 아, 보지 말래! 아, 보지 말래! 보지 말고 지나가래요. 어. 오. 아, 보지 않고 지나가라고 적혀 있었네. 힌트가 있었네요. 어쨌든 이제 몇 층이냐면 칠 층이다! 칠 층! 조금밖에 안 남았어. 그러게, 좀 흥미진진한 패턴 많이 나. 이 여자는 어떡해? Do not look away. 그렇네. 이 여자는 계속 쳐다봐야 되네요. 어, 움직인다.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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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어, 열었다, 열었다. 해대, 해냈다! 해냈다! 어? 팔 층인데 이상현상 있으니까 그거 하나 보고 가래요. 어디 이상현상이 있을까? 어? 에... 눈. 눈이 진짜 눈으로 변했었어. 하... 이제 탈출인 걸까? 아, 깜짝아. 아, 이쪽으로 내리면 되나요? 근데 뭔가 이것도 왜 속임수일 것 같지? 아, 안 열리네. 아, 터미널 go get off the train. 어, 열차에서 내려라. 이러면 다 깬 걸까나. 어, 괜찮네. 쿠쿠도는 진짜 배드 엔딩이었나봐요. 그러니까 내려선 안 되려고 내려가지고 거기 갇힌 거였나봐. 그러게, 괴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안 알려주려나? 몇, 어? 아! 괴이 두 개 남았대. 두 개만 더 보고 가죠. 보통 이 정도는 한 번 더 하면은 그냥 나옵니다. 안 나왔던 것만 나오거든, 주로.
아, 이거 쿠쿠도역. 아, 내리지 말라고. 여기 힌트가 있네. 답을 다 적어주네. 쿠쿠도역은 내가 내려버려서 실패한 걸로 판정이 됐나봐. 또 뭐가 있을까? 어? 아, 이거! 힌트에 뭐라고 적혀있나 보자. 열지 말라고 적혀있어요. 힌트가 다 주는구나, 이렇게. 아, 그리고 이 검은색이 사라지면 이제 지나가도 돼요. 어. 어? 아, 이제 내가 못 본 어노말리까지 다 봤으니까 내려라. 아하, 어, 친절하다. 어? 진엔딩이니까 나. 해? 내가 타고 온 열차는 뭐였던 거지? 토끼야! 세계관 연결이다! 아, 게임 깔끔하게 잘 만들었는데?
엔딩 때 팔 번 출구로 전작이랑 세계관 통합되는 거 소름이었어요.
그니까! 그거 통합되는 거 똑똑하게 잘 만들었어요. 전작보다도 훨씬 더 뭐랄까 좀 짜치는 부분이 없어서 좋았어. 깔끔하게 그 이상현상 쭉 보여주고 또 못 본 거 있으면은 또 쉽게 또 볼 수 있도록 또 마련해주고, 그리고 모든 이상현상을 다 본다? 모든 이상현상을 다 보고 나면은 그 전작 팔 번 출구로 이어지는 그 마지막 마무리까지. 어, 그래서 너무 훌륭해요. 그리고 전작을 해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그 우리끼리 님 이거 알죠? 약간 하는 그런 기분까지 딱 내게 해줘서 딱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재미가 있었다. 얼마냐면 삼천 원인가 사천 원 하지 않았어요? 그랬던 것 같아.